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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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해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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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면 돼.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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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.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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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할 수 있겠어? 알았어, 좀 옆으로 와. 준비. 시작! 자, 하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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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 빨리 차야 돼. 더 빨리 차야 돼. 더 빨리 차야 돼. 어디가? 하나, 하나, 그렇지. 하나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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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그렇지.
우와, 이거
와, 우와, 똑같아. 우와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자, 여기, 어, 이렇게, 이렇게 서고, 자, 사부님이 이렇게 잡아줄 거야. 그러면 같이 여기다가 우리 아까 했던 발차기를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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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면 돼. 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똑같아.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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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할 수 있겠어? 알았어, 좀 옆으로 와. 준비. 시작! 자, 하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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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 빨리 차야 돼. 더 빨리 차야 돼. 더 빨리 차야 돼. 어디가?
오, 열하나, 열둘.
그렇지. 끝났다. 오.